안녕하세요, 허브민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러브그린이가 선물 줬어요. 소소하다는 안 소소해. 이렇게 샥 이렇게 있고요. 클립을 왜 줬지? 뭐지? 어쨌든 영문을 모른 채 뜯기 시작하는 저. 뜯었고요. 속샷 도일리도 그건가? 선물인가? 도일리도 선물이라 칠게요. 저 도일리가 진짜 없거든요. 그래서 하도 필요했다 했더니 와, 이렇게 눈에 띄는 게 하티랑 하소이네요. 쓰다 줬냐? <laughs> 진짜 하티랑 하소 있고요. 그 다음에 지퍼백. 와, 미니 사이즈 제가 없어서 진짜 요즘 구하는 중이었는데 이만큼이나 줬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판다그릇, 그 판다 초코 만들기 포핑쿠킹에서 있었던 거 좋은 풀이라는, 굳으면 딱딱해지는 그 풀로 복제본을 떴다고 하네요. 네. 이렇게 있고, 이 다트가 정말 힘들더라고요. 네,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말이 이상해. 디아이와이 과일 타르트. 과일 타르트 진짜 만들기 좋아하는데 제가 과일 타르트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가지고. 응? 면봉 왜 줬어? 아, 채색용 이쑤시개는 왜 줬어? 설명서 있어? 아, 여기 있다. 잠시만요. 아, 체크리스트네. 과일 타르트 디아이와이. 이건 제가 그거 할게요. 헉, 토핑! 이만큼이나 줬어. 와우, 너 대박이다. 아, 저 진짜 러브그린 정말 아껴요. 내 끼미 일 호. 뻥이고, 일 호는 이 호인가 삼 호 있어. 그래서 러브그린이가 일 호가 아닐 수도 있어. 러브그린아 미안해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고, 사정상 목소리가 작은데 그 점 죄송하고요. 뭐 얘는 뭐 만들 때 영상 찍을 거니까 뭐 이렇게 해둘게요. 어, 곧 만들 거예요. 곧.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 한 장 왔고요. 아, 선물이 아닐 수도 있는데 이렇게 토핑 완전 대량 왔습니다. 근데 클립 왜 줬지? 음, 톡 한번 해봐야겠네요. 클립, 클립, 클 <laughs> 이렇게 클립 있고요. 토핑인데 이거 풀점 제작 같아요. 이거 그거 어묵에 꽂는 거 같아요. 맞나? 풀점 제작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있고, 클립은 왜 줬지? 물어봐야겠네요. 아, 아몬드야. 진짜 딱 보기에도 아몬드야.
와, 아몬드 짱 많이 줬다. 와, 여기 또 있어. 이거는 고퀄 휘핑. 저 여기 휘핑 못 짜거든요. 진짜 잘 짠다. 그리고 통딸기. 통딸기 다 쏘가서 만들었어야 되는데. 진짜 고맙다, 러브그리나. 자, 자. 대박 터져날 것 같아요. 근데 왜 클립을 왜 줬을까요? 음, 아 근데 러브그린이 영상 보니까, 아 영상이 보니까 뭐 그렇던데, 어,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렇게, 야, 소스 아니야. 소스 절대 아니야. 일단 여기서 러브그린이의 선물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